1, 2하고 3 사이에서의 부호가 뭐다 그거는?
넓이.
그렇죠? 넓이죠. 근데 고려하는 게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3 사이에서의 <laughs> 여러분 이제 여러 가지 순열을 이제 배우는 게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자, 여러 가지 순열 해볼게. 하나가 일단 이제 원순열을 배워요. 원순열. 그 다음에 이제 중복순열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수, 그치? 이제 크게 이제 가포순 이렇게 세 개 배웁니다. 괜찮지? 이 약간 좀 느낌을 일단은 말을 해주면 원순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약간 어떠한 순열 그 느낌보다는 이제 구성에 일단 좀 포인트를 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구성. 그래서 이 구성에 일단 포인트를 두는 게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 좀 오늘 좀 많이 강조를 할 거고, 원순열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렇지? 내신은 쉽지가 않아요. 내신은 쉽지가 않아요. 좀 깊게 갈 필요가 있고, 중복순열은 사실 별거 없어요. 중복순열은 그냥 곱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사실 우리가 2학기 기말고사 대비할 때 그냥 중복순열도 그냥 가르쳐 줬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가포순도 그냥 가르쳐 줬어요. 그렇지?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가르쳐 줬는데 조금 더 이제 가포순을 했죠. 그렇죠? 했어요. 그래서 가포순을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조합을 일반화하는 과정이다. 그렇죠? 이것까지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포순이 말만 순열이지 사실상 이제 조합을 일반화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일단 이제 원순열부터 일단 차근차근 해보자. 알았지? 이제 원순열은 내가 방금 말했지만 구성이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요. 구성이 제일 중요한데 일단 이제 아이디어 자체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이제 중복을 제거한다. 중복을 제거한다. 그렇지? 그다음에 두 번째 아이디어는 기준을 세팅한다. 그렇지? 기준 설정. 이렇게 일단 크게 이제 내가 두 가지의 방향성을 보여줄 거거든. 원순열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는 기준 설정에서 푸는 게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하긴 해. 알았죠? 얘네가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할 거고, 그래서 문제를 오늘 우리가 풀면서 기준 설정에서 푸는 거 조금 많이 보여줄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걸 일단 좀 포인트를 둘 거고, 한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자.
이렇게 이제 원형의 탁자가 있어요. 원형의 탁자가 있는데 회전하에서 일치하면 이제 일치하는 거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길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사람이 이제 4명이 있어요. A, B, C, D라는 사람이 있어요. A, B, C, D다. 그렇지? A, B, C, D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이제 A, B, C, D 또 해보자고. 또 A, B, C, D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4명의 의자에 사실은 그냥 이제 일렬로 나열하는 건 사실은 그냥 뭐지? 몇 factorial이지? 그냥 사실 4팩이야. 그냥 4팩인데 문제가 되는 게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이 4팩이라는 건 사실은 뭐야? 이런 것도 어떻게 여기고 있는 거지? 다르다라고 여기고 있는 거지. 맞아? 근데 얘를 으악 하면 얘랑 똑같아지잖아. 맞아요? 으악 하면 똑같아지잖아. 그래서 이 으악이가 되는 건데, 아니 봐봐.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냥 받아들이는 것도 능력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뭐야? 총 4가지가 이제 같은 경우라는 거지. 그렇지? 아, 그래서 얘를 이제 4로 나눈다. 딱 이제 이런 아이디어지. 그렇지? 근데 사실 이제 학생들의 입장에서 이런 아이디어보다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기준 설정이지. 어떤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있어요. 이 아이디어를 조금 더 선호하지, 학생들이. 맨 처음에 A라는 사람이 탁탁탁탁탁 해가지고 여기 4개 중에 아무데나 앉아요. 그냥 아무데나 앉는 거야. 그렇지? 이때는 경우의 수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왜냐면 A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뭐야? 회전하면 구별이 안 되거든. 알았지? 구별이 안 돼. 그래서 일단 A를 여기 앉혔어. 그냥 내 마음대로. A 앉혔어. 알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기준을 세팅하는데 일단 여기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야. 알았지? 한 가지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배치를 할 건데 생각을 해봐봐. 이제 어떤 게 생긴 거냐면, 자, 기준을 설정을 하면요. 자리에 이름이 생겨요. 딱 이제 이 아이디어거든. 뭔 소리냐면 봐봐. A가 이렇게 봤어. 이렇게 보면 이 자리는 A의 뭔 자리라고 할 수 있죠? A의 앞자리야. 그치? 이제 이런 이름이 생기는 거지. 그치? 얘는 A의 어디 자리야? 오른쪽이야. 얘는 A의 어느 쪽이야? 왼쪽이잖아. 그쵸? <laughs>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이름이 생기는 거 맞죠? 그렇지? 아, 이제 이름이 생기는 거니까 이제는 그냥 내가 뭐 하면 되는 거야? 3 factorial로 배치하면 된다는 거야. 그렇지? 딱 이제 이 관점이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관점은 이제 기준 설정일 확률이 높다. 그렇지? 이 정도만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지금 한 이야기가 이제 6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었죠. 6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일단 하나 이제 예를 들어보자. 하나 정도. 자, 일단 이제 부모를 포함해서 다섯 가족이 이제 뭐 그래요. 이제 원형 의자에 이제 앉는데, 원탁에 앉는데, 원탁. 원탁에. 근데 원하는 게 뭐냐면 부모가 이웃하고 싶대. 이웃하고 싶구나. 그럼 얘들아 봐봐. 이런 문제 풀 때, 자, 이런 거 좀 기억해두면 좋아. 가장 특수한 상황을, 자, 이거 쉽긴 하지만 이런 걸 좀 기억해두면 좋아. 특수한 상황을 기준으로 세팅한다. 이게 일단은 가장 깔끔해요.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자, 부모 제외하고 이제 3명 있는 거지. 그렇지? 그럼 일단 그냥 뭐 해버릴까? 부모를 일단 먼저 기준으로 설정해버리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부모 이렇게 일단 딱 기준으로 딱 세팅해요. 근데 여기 조금 조심해야 될 거 있어. 부모랑 모부랑은 어쨌든 뭐야? 다른 거야. 그렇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가 그건 똑같은 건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이제 서로 뭐가 가능한 거야? 체인지가 가능한 거야. 그렇지? 그래서 일단 2 factorial이긴 해. 그렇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는 뭐가 생긴 거야? 자리에 이름이 생겼어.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제 좀 기억해 줘야 되는 게, 아, 기준 세팅할 때는 특수한 상황이 제일 깔끔하다는 거지. 그렇지? 이제 이것만 일단 좀 기억해 두시고. 자, 하나만 이제 더 해보자. 하나만 더. 자, 일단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이제 8쪽에 이제 example 2번이 정말 정말 좋은 문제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정말 좋은 문제야. 정말 좋은 문제고, 학생들한테 이제 이해시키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어머? 자, 해볼까요? 일단 이제 example 2번인데, 한번 보자. 자, 일단 이제 이렇게 있어. 근데 봐봐. 이제 민수랑 민철이가 아마도 주인공인 것 같대. 그치? 그치? 항상 주인공인 애들이 있지, 나처럼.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민수랑 민철이 사이에 2명 <laughs> 또는 3명의 학생이 앉도록 둘러 앉는 경우래. 아, 그러면 봐봐. 민수랑 민철이가 이렇게 놓일 수도 있는 거 맞지? 맞아요? 근데 잘 생각해봐. 민수랑 민철이가, 여기 민수가 있고 민철이가 이렇게 앉았어. 그치? 근데 이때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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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랑 뭐야? 예를 들어서 여기에 민철이가 앉고 여기에 민수가 앉는 경우가 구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치? 구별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거 헷갈려 하면 안 돼. 그치? 아, 그러면 이렇게 3명, 3명 앉는 경우에는 기준을 세팅하는 경우는 몇 가지야? 기준을 세팅하는 경우는 한 가지야. 알았지? 기준 세팅하는 거 한 가지야. 자, 어떻게 생각하는 것도 괜찮냐면 민수의 왼쪽, 민수의 오른쪽 둘 다 몇 명씩 있어? 3명, 3명이지. 그치? 그다음에 민철이 왼쪽, 민철이 오른쪽 둘 다 몇 명씩 있는 거야? 3명, 3명씩 있는 거니까 구별이 안 되는 거야. 서로서로 자리를 체인지해도. 그치? 아, 이렇게 이해를 하는데 그러면 봐봐. 느낌 딱 오죠? 느낌 오죠? 느낌 아니까. 그치? 아, 만약에 2명, 4명일 때는 아마도 뭐가 될까? 문제가 생기겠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민수고 여기가 민철이야. 이때는 어떻게 하죠? 민철이 오른쪽이 몇 명이야? 2명이고 민철이 왼쪽이 4명이야. 그치? 민수는 오른쪽이 4명이고 민수의 왼쪽은 2명이야. 그러면 당연하게도 민수랑 민철이가 자리를 바꾸면 얘는 기준이 어떤 경우야? 다른 경우야. 알겠지? 자, 이런 걸 잘 생각하셔야 돼. 일단은 원순열 할 때 학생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게 이 포인트거든. 그치? 이 포인트들만 일단 잘 기억을 하시면 되고. 아, 난 이렇게 남학생들이 많지? 너무 좋다. 자, 이제 보면 <laughs> 이죠. 이렇게 되고. <laughs> 여러분 이제 그거 알아요? 그 크리스마스 때도 남학생들한테 또 연락 왔어요. 사랑한다고. 그래서 아씨. 자, 이제 배열할게요. 그래요. 우리 이제 받아들이자고. 그래서 이제 기준 여기도 또 뭐예요? 배열이 이렇게 되는 거겠지. 괜찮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다. 일단 그 기준을 세팅하는 법이 무슨 말인지 이제 조금 느낌이 오죠. 그렇지? 그래서 이 느낌만 잘 가져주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쌤이 어떤 느낌으로 할지 알겠지. 물론 이제 이거를 너무 강조하다 보면 헷갈릴 수도 있긴 한데 이제 이걸 좀 뭐 좀 자유롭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기준 놓고 배열하는 거, 그치? 여기 조금 더 일단 중점적으로 일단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각형 한번 볼게요. 다각형. 자, 일단 이제 다각형도 이제 사실 해석이 두 가지가 가능하긴 해. 이제 중복 제거, 그 다음에 이제 기준 설정.
아마도 학생들이 여기도 이걸 조금 더 좋아하긴 해. 근데 만약에 이제 굳이 중복 제거로 풀겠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좋냐면 최대한 합동인 도형을 만든다. 그치? 그치? 최대 합동 도형 개수라고 해야겠다. 그치? 그래서 일단 이게 나누는 게 중요한 거잖아. 중복을 제거할 때는. 그치? 그래서 최대 합동의 도형의 개수로 나눈다. 뭐 이게 일단은 아이디어이긴 한데 기준 설정이 제일 깔끔하긴 해요. 그래도 일단 좀 설명을 해줄게. 무슨 말인지. 자, 중복을 제거한다라고 하면 이건 이제 어떻게 풀면 되냐면 봐봐. 그냥 일단 6 factorial을 일단 나열하는 거지. 그치? 중복을 제거한다는 건. 일단은 일렬로 나열한 상태에서 어떤 경우를 제거하겠다는 거야? 겹치는 경우를 나열하겠다는 건데 이런 거지. 얘네 자체가 어떻게 이렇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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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되어 있었어. A, B가 이렇게 있었어. 그치? 그럼 그건 뭐랑 똑같아? 이렇게 A, B 놓는 경우랑, 그치? 이렇게 A, B 놓는 경우가 똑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 그치? 이해돼요? 아, 그러니까 얘를 뭘로 나누면 되는 거야? 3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이해돼요? 그치? 자, 이제 보면 얘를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냐면 봐봐. 이렇게 놓은 다음에 합동을 이렇게 놔봐요. 그치? 그러면 최대로 만들 수 있는 합동 도형이 몇 개야? 3개지? 그치? 그래서 그 의미로 3으로 나누어도 돼. 근데 이게 조금 이해하기 힘들다면 그냥 기준 설정이 제일 좋습니다. 뭔 소리냐면 A, B, C, D, E, F가 있다고 해봐봐. 그치? A, B, C, D, E, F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A부터 일단 내가 열심히 세팅을 할 거야. 으악으악 하면 세팅을 할 거야. 그러면 봐봐. 잘 보면 A가 여기 있는 경우랑 여기 있는 경우랑 여기 있는 경우 전부 다 뭐일까? 같죠. 이해돼요? 아니면 또 A가 어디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전부 다 같죠. 그치? 일단 어쨌든 기준 설정하는 방법은 몇 가지야? 두 가지야. 그치? 이제 기준 설정하는 순간 여기에 각각각에 다 이름이 생기니까 뭐 하면 된다는 거야? 5 factorial 하면 된다는 거지. 그치? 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 풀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도 한번 해볼게. 이것도 한번 해보면 알겠죠? 얘는 그냥 이제 느낌 알겠죠? 어떻게 하면 돼? 일단 어떻게 나열하면 돼? 10 factorial이지. 그런데 뭘로 나눠주면 될까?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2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죠? 이해돼요? 느낌 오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1번이라 해야겠다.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젠 기준이 몇 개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 거 맞지? 이제 알겠죠? 이 정도는. 그런 다음에 몇 factorial 하면 되는 거야? 9 factorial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정도만 일단 여러분들이 가볍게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신이니까 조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자, 12쪽 내가 한번 설명을 해줄게. 천천히 12쪽 보자. 자, 일단 이제 입체 도형에 대한 원순열이에요. 자, 이제 입체 도형에 대한 설명이다. 일단은 이제 정다각불 한번 이야기해 볼 거예요. 정다각불. 당연히 얘들아 여기는 뭐야? 이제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 알겠지? 예, 그치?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정다각불에 5개의 색깔을 이용해 색칠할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맨 처음에 일단 어떻게 할까? 밑면을 색칠하는 거야. 그치? 밑면 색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5가지지. 근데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위로 봤다고 했다 봐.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봤어. 그러면 마치 뭐랑 똑같지? 원순열하고 똑같은 거 맞죠? 맞아요? 얘가 이런 상황일 거 아니야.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에 뭐 하면 되는 거야? 그림 좀 이상하긴 한데 색칠하는 상황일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원순열하고 똑같은 상황이고, 그러면 네 가지 색깔을 이용해 색칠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 3 factorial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지? 그치? 아, 쉽네. 그러니까 몇 가지야? 30가지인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거. 정다면체 해볼게. 그치? 학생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게 정다면체인데, 자, 깔끔하게 일단 한번 정리를 해보자. 학생들이 좀 제일 헷갈려 하는 부분이거든. 깔끔하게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정사면체. 자, 얘는 <laughs> 일단 봐봐 얘들아. 사실 여러분 이거를 조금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뭐가 있냐면 밑면은 결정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야 사실은. 그치? 내가 얘를 이렇게 눕히는 순간 뭐야? 얘가 밑면이 될 수도 있다고. 그치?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게 인정이 돼야 돼. 아, 그러면 색깔 4개 중에 하나를 아무데나 색칠을 해요. 어? 그러면 일단 우리한테 직관적으로 편하게 여기를 색칠했다라고 쳐보자. 직관적으로 편하게. 여기를 색칠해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랬을 때 그 색칠하는 것을 뭐라고 이제 우리가 간주하는 거야? 밑면이라고 간주하자는 거야. 이해돼요? 여기를 색칠해도 괜찮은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지? 그럼 여기가 밑면이야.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지. 이렇게 위에 봤을 때는 뭐야? 이렇게 여기 밑면인데 뭐야?
여기다 이렇게 색칠하는 상황인 거지. 맞아요? 아, 그러니까 얘는 몇 factorial인 거야? 2 factorial인 거야. 알았지? 아, 참고로 얘들아 지금 현재 우리가 문제를 푸는 상황은 영역하고 색깔의 개수랑 같다라고 가정하고 지금 풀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육면체 한번 설명해 볼게. 뽐뽐, 뽐뽐, 빵빵. 잘 그리지 않니? 네, 그림 동아리 출신인 거 알고 있나요? 선생님 미술 동아리 출신이에요. 대학교 때 미술 동아리 했거든요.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이제 보면 일단 여러분 얘도 밑면이 어딘지 몰라요. 그렇지? 어딘지 모르고 여기다 색칠하면 여기가 밑면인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일단 아무데나 일단은 아무 색깔은 일단 밑면을 색칠을 해요. 이렇게 밑면을 색칠했다라고 쳐봐봐. 그렇지? 그렇지? 그럼 색칠한 걸 일단 내가 뭘로 무조건 여기는 거야? 밑면이라고 치는 거야. 아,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를 이제 밑면으로 치자라고 하는 거야. 색칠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얘는 뭐가 되죠? 윗면이 돼요. 그렇지? 그러면 윗면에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의 수는 이제 몇 개인 거야? 5개겠지. 그렇지? 5가지야. 그렇지? 그래 색칠했다라고 쳐보는 거야. 색칠했네. 그리고 나서 이제 위에서 이렇게 봤어. 위에서 보자. 그럼 이게 얘는 몇 factorial인 거야? 3 factorial인 거야. 알겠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조금 제일 이해 못하는 정팔면체 한번 해볼게요. 학생들이 제일 질문을 좀 많이 하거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아무튼 정팔면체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각도의 차이가 좀 보이나요? 이렇게? 각도의 차이 보이죠? 정팔면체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거 생각하면 얘를 이제 편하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밑면에 딱 놓이는 상태가 되게 하는 그 면을 일단 내가 선택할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아까랑 똑같아, 행위 자체는. 그러면 일단 내가 편하게 여기가 제일 보기 편하니까 일단 여기를 놓을게. 상관없지. 근데 봐봐. 내가 얘를 이렇게 봤어. 어? 그럼 봐봐. 얘랑 얘랑 이웃해 있는 면들 있지. 얘랑 이웃해 있는 면들. 요 면. 뭔 말인지 알지? 요 면. 또 어떤 면도 있을까? 요 면. 이렇게. 그다음에 요 면. 얘네들은 사실은 뭐야? 이 노란색을 기준으로 구별은 되지 않아. 돌리고 돌리고 돌리면 똑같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으아!
너무 무섭지 않니? 돌려 돌려 똑같다는 거 보니까. 맞지? 아니, 돌리고 돌리도 똑같대요. 무서워. 그래서 내가 소리 질렀어. <laughs> 너무 무섭더라고. 너도 무섭지 않니? 돌리고 돌리고 돈대요. 얼마나 무섭니? <laughs> 그래서 어떻게 돼요? 돌리고 돌리고 똑같으니까 여기 색칠할 수 있는 <laughs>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2팩이야, 2팩. 그치? 그래요. 알겠죠? 그러면 여기 이제 다른 색깔, 다른 색깔, 다른 색깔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돼? 전부 다 구별이 되겠지, 남은 영역들이. 그치? 아, 그러니까 여기다 몇 factorial 하면 된다는 거야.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네, 4 factorial을 이제 하면 된다. 그치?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 그치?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에 있는 이제 이 2 factorial이 있죠. 이 2 factorial을 하는 곳에 뭘 선택해 줘야 돼? 당연히 색깔을 선택해 줘야 되겠죠. 그치? 색깔을 선택해 줘야 되니까 여기다 이제 뭐를 곱해 줘야 되는 거야? 7 combination 3을 이제 곱해 주기만 하면 되겠죠. 뭔 소리인지 알겠죠? 그렇죠? 인정되시죠? 그렇죠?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뜨시.